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 어, 서울 강동구 길동 천호대로에서 보내주신 기계예요. 요거는 이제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한 모델 젤리라는 이런 기계인데 소형입니다. 이 기계가 작아요. 작은 기계는 두꺼운 옷감을 어, 바느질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이제 젤리라는 기계로, 아, 요 기계는 이천삼 년도에 이제 생산돼서 판매됐던 기계니까 어, 세월이 많이 흐른 기계입니다. 소형의 기계라서 두꺼운 옷감에 박음질을 하면 안 되는 기계가 아, 이런 기계입니다. 이 크기가 작은 기계는 아무리 뛰어난 성, 기능을, 기능이나 성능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두꺼운 옷감에 박음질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일에 이제 두꺼운 옷감을 박음질 하실 경우에는 아, 이 폴리를 손으로 돌려가면서 옷감의 매디를 어, 천천히 넘겨 주셔야 되는 겁니다. 예, 손으로, 옛날 분들 보면 손으로 돌려서 매디를, 청바지 매디 같은 걸 이렇게 돌려서 넘기는데 이때 땀수를 넓게 놓으셔야 돼요. 가장 넓게 넓은 땀수를 해서 옷감이 쭉쭉 밀려 나오게, 밀려 뒤로 밀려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기계입니다. 그냥 아, 두꺼운 옷감 함부로 박음질 하시면 금방 고장이 날 수도 있습니다. 기계, 작은 기계들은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이제 북실을 감기 위해서 네, 이렇게 하는데 이 폴리를 빼주세요. 그러면 바늘이 움직이지 않으면서 북실 감기 장치만 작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이제 이거 북실을 감는 영상이 되겠어요. 좌측으로 돌려서 어, 북토리에 북실을 감아, 감고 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저가의 재봉틀을 가지고, 아, 이제 재봉틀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처음에 구입하실 적에 요거는 이제 홈쇼핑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아, 수입돼서 들어온 기계입니다. 요거 이제 반달이라 그러죠. 요게 반달입니다. 반달을, 어, 활처럼 생긴 반대편에 끼워주고요. 어, 반달 커버라 그러죠. 요걸 이제 사, 요 양철이 위로 올라오게 하고 그대로 밀어줍니다. 그 다음에 딱, 딱 하고 한쪽이라도 열려 있으면 안 돼요. 이, 어, 잠금 장치가 눈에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힘껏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렇다고 뭐 부러지거나 하는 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나사를 잠가주고, 요즘에 이제 김장철이 지나서 재봉틀 사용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많은 사용, 많이 사용을 하시는 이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겨울이 다가오니까 요즘 날씨에, 추운 날씨에 이제 두꺼운 옷감을 박아서 이 작은 기계, 소형의 미니 미싱에 속하는 기계인데요. 소형 미싱에 두꺼운 옷감을 박아서 요걸 저 가마가 틀어졌다 그래요. 밑에 가마가 틀어져서 박음질이 전혀 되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는 건데, 아, 두꺼운 옷감 박음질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계는요, 어느 정도 기계 크고 무게감이 있어야 되는 기계입니다. 이제 실을 감았으니까 북토리에 요걸 이제, 어, 북집이라 그러잖아요. 북토리를 보빙에, 보빙 케이스에 넣어서 요렇게 가운데 잘 보이죠? 요렇게 손으로 당겼을 때, 아, 끈끈하게 물에 젖은 것처럼 이렇게 빠져나와야 정상입니다. 이게 나오지 않아도 안 되고 너무 술술 나와도 안 됩니다. 요거를 이제 기술자분들은 이제 요 감촉 많은, 어, 많이 사용하신 분들은 감촉을 아세요. 요렇게 해가지고 출렁출렁 할 때 조금씩 흘러내리면 정상이 되겠습니다. 실이 빠져나오지 않으면 안 돼요.
지식인에서 이제, 아, 올린 글들을 보시고 기계를 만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생각처럼 그렇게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어, 전달한 이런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잘못된 정보를, 어, 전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오히려, 어, 재봉기 사용자의 사용자분들께 헷갈린다 그러죠. 예, 헷갈려 가지고 멀쩡했던 기계도 더 많이 고장을 나게 하는 이런 수가 있습니다. 그릇된 정보들을 제공하는 분들이 많아요. 옛날 재봉틀에다가 식용유를 쳐야 된다고 이렇게 또 설명하시는 분도 있고, 어, 지식인의 포인트를 따기 위해서, 어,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보내는, 알려주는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들어가서 보니까 그분들의 정보를 보고 기계에 손을 대서, 어, 별거 아닌 고장도 더 크게 나는 수가 있어요. 예. 바늘에 실을 끼울 때, 예, 제가 지금 끼우는 것처럼 앞에서 뒤로 끼워줘야 돼요. 요때 요 바늘에 뭐 실이 이렇게 한 바퀴 감긴다든가 꼬인다든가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폴리를 돌렸습니다. 예, 그대로 잘 올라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내렸습니다. 자, 보세요. 요건 이제 노루발이라 그러는 건데, 요건 토끼 꼬리처럼 이렇게 생긴 건 톡 치면 빠져요. 그 다음에 놓고 그대로, 어, 요쪽에 빠졌죠. 그 다음에 그대로 내려주시면 장착이 된다고 하는 거죠. 오히려 이렇게 작은 기계가 수리하는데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폴리를 뺐기 때문에 밀어 넣어야 되겠죠. 그래야 예, 박음질이 돼서 나옵니다. 박음질이 되는 거, 요 후진, 후진하는 버튼, 그렇죠. 후진, 전진.
그 다음에 요 지그재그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뭐 중요한 바느질은 아니에요. 요 무늬를 낼 적에는 땀수를 촘촘하게 놓으셔야 됩니다. 예, 일 번하고 영 번의 사이에 놔야 이 무늬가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음, 반달무늬라 그러죠. 다이아몬드 무늬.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무늬가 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바느질이 되겠죠. 요 지그재그 바느질. 요 기계는 이제 오버록 어, 스티치가 지그재그로 박음질을 하게끔 되어 있는 기계입니다. 옷감의 이제 가장자리가 예, 풀리지 않도록 지그재그 바느질로 감침질을 해주는 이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요건 천과 천을 연결시켜주는 바느질이죠. 그 다음에 돌려서 보면 예, 직선 바느질. 직선 바느질에서 땀수를 보통 이에서 삼 사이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후진할 때는 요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예, 각종 기능들이 예, 정상적으로 박음질되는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한 아, 젤리라는 기계 소형 재봉틀 예, 수리를 마치고 예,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예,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수리를 하다 보니까 열두 시 이십 분이 지금 현재 됐네요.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더 새로운 기계로 아, 유튜브 구독자님들께 재봉기 사용하는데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